뭐가 보여? 뭐가 있긴 있는데? 어, 그 뭐. 오늘 미끼는 홍어예요, 홍어. 홍어 투표에서 일 위를 하, 해가지고 홍어를 가지고 왔습니다. 숙성 홍어회. 아, 냄새 한번 맡아봐야 하는데 이런 건 또 한번 맡아볼래? 냄새가 그 냄새가 날까?
어!
나? 어, 어,
아, 손으로 만지기 싫은데.
어, 일단, 어, 어, 어떡하지? 어. 이거 꼭 해야 돼? 여러분, 취두부도 먹었는데, 어? 홍어 하나 못, 몇 개인지 몰라. 어, 어, 이거 아니야. 너 줄게요. 어우, 야. 이거 진짜 아니다. 아, 홍어 냄새가 집까지 따라올 것 같은 느낌이야. 안녕. 딸랑 딸랑. 아, 오. 볼링으로 넣어줘. 뭐지, 이 볼링은? 안녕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아한형이 거문도 놀러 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도 한 일주일 만에 들어왔는데 통발 올려보고 싶다 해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. 한번 형 데리고 가볼게요. 형 뭐가 들었으면 좋겠어?
나는 감성돔.
아, 좀 어려워. 왜냐면 미끼가 지금 홍어거든. 와, 여기 고기들 봐. 야, 여기 감성돔 여기 있네. 저 줄 밑에 보여? 뱅에돔 보여? 뱅에돔. 감성돔 여기 있다. 통발에 안 들었을 거야. 어딨니?
어, 줄, 줄 왜 이렇게 끼어있지? 아, 이거 줄도 한번 갈아야겠다 이제. 빠르게. 뭐 숭어가 뛰고 난리대. 얘 홍어를 넣어놨거든요 지금. 네, 역시 홍어는 꽝이야. <laughs> 미역치 하나 있네. 진짜 깨끗하다. 아, 아, 홍어. 야, 아, 홍어는 안 될 것 같았어. 여기 보시면 어, 홍어는 다 없어졌고 이 미역치 한 마리 보이실라나? 어우, 야, 손에는 못 올리거든요. 미역치 한 마리가 들었는데 도끼 품었어요, 얘. 얘. 오, 바로 살려주고 이제 그래, 거기 거기 앞에 줄 이상하게 아니 아니 좀 더, 어, 좀 더 앞에, 좀 더 앞에. 어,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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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야. 어? 그 말을 후회하게 될 것이니. 내가 배는 벌려줄게. 좀 무겁지 이제? 그거 잘 구슬려야 되거든? 무거워? 다 올라왔다. 그거 잘 구슬려가지고.
아, 밑에 걸려갖고.
어, 잘 구슬려야 돼. 오, 그렇지. 뭐가 보여? 뭐가 있긴 있는데? 어, 그 뭐 문어야? 저거? 아, 이거 뭐야? 문어다, 문어다, 문어다. 야, 야, 문어 한 마리 들어가 있어.
오, 진짜다.
잠깐만, 잠깐만. 이거를 한번 엎어줘 다. 야, 아, 근데 문어가 하필 또 금어기예요. 올락다. 어, 문어 도망간다, 문어 도망간다, 문어 도망간다. 어, 문어가 지금 금어기인데 문어가 한 마리 들어왔거든요. 아, 금어기만 풀렸으면 너 데려갔을 건데. 어우, 왜 홍어 냄새. 지금 문어는 어차피 금어기니까 빨리. 너 바다를 아니? 왜 안녕한, 안, 안녕하는 것 같은데 손을 흔들고? 어, 손을 막 부르르 떠는데? 빨리 가. 가, 가, 가. 그렇지. 애완용인데 이 정도면. 빨리 가. 와, 빠르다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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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인사해 주는 거야? 달려, 달려, 달려. 아니, 손 잡지 말고 달려. 좀만 더. 아니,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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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문어 금어기, 때, 금어기 때문에 방생해주고. 지금 보시면 쏨뱅이, 쏨뱅이 하나 들어왔거든요. 근데 크기는 좀 이십 센티미터가 안 되네요. 얘는 일단, 아우, 썩은 냄새. 방생해 주도록 하고.
방생. 그리고 우럭. 우럭도 보면 손바닥이 안 넘어가요, 크기가. 그래서 얘도 어차피 작, 오우야, 작기 때문에 방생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오, 잠깐만. 아, 이거 우럭이 좀 아쉽긴 하네. 좀 컸으면 좋았을 건데. 가고! 그리고 자리돔. 자리돔은 요즘 이제 잘 들어올 것 같아요. 다음에 자리돔이 많이 들면 물회를 한번 해볼게요. 자리돔도 가고. 어우, 여긴 홍어 있긴 있는데 냄새가 너무 심해. 으. 그리고 이 소라게도 방생해 줄게요. 나머지 것들 얘네도 다 방생 해주고, 오늘 미끼는 이것도 좀 많은 분들이 추천해 주셨는데 김밥 재료를 싹 다 넣지 못하고 단무지하고 우엉만 넣어 보도록 할게요. 김밥용이라고 적혀 있고 한 봉지당 하나씩 해가지고 넣어 볼게요. 아, 야, 우엉. 우엉이 나무뿌리인가? 우엉을 넣고, 아 근데 단무지 때문에 좀 뭐가 들어올 것 같기도 한데 왜 안 뜯어져? 칼 가지고 올게요. 야, 어, 야, 왜 안 나와? 나와, 나와, 나와. 몇 개야 이게? 단무지. 어우, 새콤한 냄새. 봉인해주고. 넣, 아, 또 안 들어가네. 넣고, 어잉? 넣고, 어, 야. 넣고, 주둥이를 닫고. 우와, 씨. 오이씨. 어. 안녕. 오늘은 이 쓰레기들만 챙겨서 오 가야겠어요. 안녕.